마이애미 도착했습니다. 숙소 여기에요. 롤레인 호텔. 여기 저기 넘어가면 바로 그냥 해변가. 여기 얼마지 여기?
한 박에 삼십구만 원.
삼십구. 오 예. 그래도 마이애미 비치에선 진짜 싼 거야. 다른 데는 다 막 오십만 넘어가는데.
갑자기 떴어. 오, 내가 너무 많이 막 몇, 몇 날 며칠을 보니까 그냥 와라.
어.
<laughs> 약간 이랬던 것 같아.
아, 아 계속 보기만 하니까 너 돈 없구나.
어, 어.
그래, 너한테는 특가다. 일단 로비가 있다는 것 자체가 괜춘. 아, 류쌤이 원래 좀 이제 이게 아직까지도 영상에 나오는 게 좀 부끄럽고 했는데 얼마 전에 나 결심했어.
아,
나 달라질 거야. 나 이제 막 찍을 거야. 내려놓기로 했어. 막 이렇게 하더라고. 이거, 이거, 이거 괜찮나요? 내려놓으신다면서요? 아직 못 내려놓으셨.
기 이런 거?
따라라라 따라라라. 바다가 보인다고? 우와. 오, 침대가 두 개야. 일단 에어컨 시원하게 들어오고요. 바다가 보인다. Good, good, very good. 저희는 약간 조금 예산을 좀 줄이고자 중간 쪽에 머무는데, 사실 여기 마이애미 비치는 그 사우스 밑에 쪽이 굉장히 핫하대요. 오늘 또 첫날이고 하니까 핫한 데를 또 안 갈 수가 없죠. <laughs> 돈 넣는 기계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라고. 오, 진짜 미국은 관대해. 가자. 으자자자자자자자자. 분위기가, 오, 여긴 것 같은데?
네온
아, 맞네. 여기 테드스. 여기가 그 구글상으로 봤을 때 그 돈이 달러가 한 개라서 싸가지고 찾아왔는데 약간 토, 투다리 느낌 좀. 아, 여기 진짜 그냥 동네 그냥 로컬 그냥 호프집이네. 맹맹하다. 뭔가 실패한 느낌이야, 그지? 그냥 뭐 나가자. 딴 데 가자. 여기 이제 핑크 타코라고 좀 사우스 비치 그 메인 쪽으로 와가지고 좀 핫한 곳으로 넘어왔어요. 사람도 좀 많고 시켰는데, Oh, it's tanning cream. 아, 아. 이번에 새로 산
이십구 불.
이십구 불
삼만 구천 원? 삼만 칠?
삼만 칠천 원인데 인터넷으로, 한국 인터넷으로 보니까 삼만 삼천 원.
삼만 삼.
야! 여기 한국이 아니니까. 한국이 최고야. 한국이 제일 싸. 여행 다니면서 요런 거, 요게 이제 좀 부피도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
확실히 이런 건 그 남자들이 잘 못 챙기는데 여성분들이 이런 거 잘 챙겨. 남자들은 그 사랑과 개념만 챙기면 돼.
어이구.
어휴, 안 얼었어.
일단 우와.
남극에서 막 꺼낸 맥주 같지 않아? 우와, 최고 시원. Uh, can I ask you, is, is that free or the towels?
The towels? Yeah, of course.
Free. Oh.
You need chairs?
Is this free too?
Yeah, of course.
Whoa. Wow.
There you go. And two towels?
Yes, thank you. 뭐 미국에서 이렇게 관대하게 공짜로? 저는 좀 약간 성격이 그냥 한 몇 개 보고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류쌤은 한 일주일 걸리지. 거기 나온 모든 숙소를 다 봐요. 다 보고 모든 거 다 읽어보고 모든 댓글 다 읽어보고 해갖고 읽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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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다음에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오빠 결정을 못하겠어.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어 그래 그래 우리도 저런 수영장 있는 데서 그지?
아, 그래도?
하... 그래 수영장이 뭔 필요야. 이렇게 멋진 바다가 있는데. 와,
멋져, 멋져. 완전 진짜 거의 private 해변이네.
private 해변이네 진짜.
어.
이 앞에 근데 뭐 이렇게 시꺼먼 거 뭐야?
이거 미역 해조류 같은 거?
미역이야? 오늘 밤에 미역국 먹. 어, 스피커 이거 조그만데 되게 좋아.
아, 또.
아, 저렇게 그늘막 딱 해가지고 책 저렇게 딱 읽고. 류쌤도 책 좀 많이 보잖아. 마이애미 비치에서 추천하는 책 한 권. 그러면 찾는 동안 제가 먼저 그럼 한 권, 제가 또 독서 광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막 세계대회도 우승을 많이 한 그런 댄서가 한 명 있는데, 비보이가 있는데, 그 친구가 불현듯 세계 일주를 떠나요. 그러면서 자기의 이제 슬럼프를 극복하기 위해 세계 일주를 다니면서 아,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는 거를 이렇게 딱 한 권의 책으로 이제 만든 책이 있는데, 거꾸로 보는 세상에 내가 있었다라고. 그거 그거 한 권을 보면 마치 세계 여행을 함께하는 기분도 들고, 아, 이 한 사람의 그 아티스트로서 Woman in Window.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어, 그냥 약간 좀, 좀 광장공포증?
그냥
이렇게 밖으로, 어,
광장공포증? 그 친구가 그 광장동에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아, 큰일 나는 건가? 아니면 관장약을 먹거나.
어, 어린아이를 계속 관찰을 하게 돼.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 음, 어, 간략하게
보이니까. 처음에 이제 보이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 <laughs> 아, 나 하나 더 추천해주고 싶다.
한 개 더?
어.
오케이.
일본의 모방범. 일본 책인데, 음.
모방범? 계속 모방을 하는 애야 걔는?
아니, 모방하는 애, 되게 창조적인 아이야. <laughs>
거꾸로 보는 세상에 있었다랑 모방범이랑 뭐가 더 재밌어?
거꾸로 보는 세상에 내가 이제.
내가 있었다? 어. 와, 저번에 엘에이에선 비행기로 광고하더니 이번엔 배로. 아, 저렇게 전광판을 붙여가지고 그냥 광고 배예요, 광고 배. 마이애미 바닷물에 내 몸 한번 담궈보자. 따뜻해. 으이씨, 좀 싫다 이거. 빨리 안으로 들어가자.
어, 마이애미 해변에서 이렇게 수영을 하는 느낌 어떠십니까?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좋아. 먹고, 어, 눈뽕.
<laughs> 이 맛에 여행하나?
좋지. 여행도 해야 돼. 너무 일만 했어.
여행이지 뭐.
응?
노래가 미쳤다.
플레이리스트가 왜 이래, 저거?
응, 누구야? 상 줘야겠어.
몰라. 어, 뜨거워, 뜨거워. 온수, 온수. 밑에, 중간, 위에 이렇게 해서 되게 좋다. 평상시에는 원래 줄이 많다 그러는데 오늘 줄 없네. 이거 라 샌드위치 양.
이게 아 진짜 커.
<laughs> 뭐 야구방망이야? 장난 아니지. 와, 토핑 봐. <laughs> 맛있겠어. 올리브 엄청 많이 들어갔네. 나 올리브 좋아하는데.
응, 이 소스를 오빠 뿌려 먹나 봐.
어, 지금 이렇게 입 갔다가 지금 나왔, 도로 나왔어.
왜?
종이까지 같이 먹은 것 같은데 나?
헐.
음. 이거 먹고 요 옆에 머슬비치라고 음, 맨몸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하는 해변이 있거든? 이거 먹고 가보자. 얘네들 또 자전거 타고 오고 앞바퀴 들고. 아, 그지?
어려워.
오맨.
어려운 것 같아.
오, 잘한다. 마이애미 같다 진짜. 와, 음악. 오, 오, 막 춤추면서 타. <laughs> 저도 모르거든요. 오, 지금 머슬비치, 저 앞에 머슬비치 지금 나타났어요. 오, 언니.
오, 돈이 뭐 발끝까지 살한다잉?
오, 언니 지금 뭐 좀 하셨는데?
응.
어, 여기 형님들 계시긴 계시네. 근데 이렇게 좀 약간 날 더운데 여기서 운동하고 하면 땀나고 좋긴 하겠다. 머슬비치, 사우스비치 오픈 일곱 시 반 아침부터 선셋까지 공짜네. 여기에 보면 기구가 있어 또 신기하게. 어... 이거 이 정도는 들어줘야지. 오케이. 어, 이렇게 무거워? 저 바닥에 붙어있는 거 아니야? 본드로?
어, 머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붙어있어. 바닥에 붙어있어. 이거 아무도 못해 이거.
어, 흔들렸는데 살짝.
저거 토르망치야 저거. 그냥 좋다. 근데 그냥 이렇게 그냥 나와가지고 음악 틀어놓고 그냥 각자 운동하고 싶은 거 운동하고.
응. 어. 신날 것 같아, 좀.
어, 저기 철봉도 있네.
어. 어깨 밸런스, 코어 좀 잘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못하지만.
이 사람들 다 기죽으면 어떡해?
몰라, 어떡해.
오케이.
오. <laughs>
자, 우리 요가와 필라테스 굉장히 뭐 한 십오 년 경력. 자, 그녀의 그 턱걸이 실력은 과연 어떻게 될까? 어, 여기 형님들. 근데 나 어렸을 때 이런 구름사다리 엄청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했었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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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성인 돼서는 못한단 말이야.
아니, 우리도 했었어.
그게 어렸을 때 몸이 가볍잖아.
어.
그러니까 막 됐는데 몸이 무거워진 다음부터는 못하는 것 같아.
해봐, 오빠.
아, 여기 형들한테 너무 창피한데? 턱걸이 돼. 아, 그냥 에어트랙 칠게. 이게 진짜 아픈 거 알지? 한 다음에 쭈빼기 쭈빼기. 아, 이렇게 치는 것보다 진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훨씬 아프다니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랑 쭈빼기. 내가 흑인 형 묶였다. 흑인 형. 그 얘기를 들었거든. 이게 진짜 어려운 게 이렇게 잡아서 든 다음에 이거 십자가 버티기 있지.
어, 어.
십자가 버티기가 끝판왕이라 그랬어. 그게 진짜 어려운 거라고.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빵 이렇게 치면 죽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지금 저 형이 이 동네 짱이거든?
짱이?
어, 이 동네 짱이야. 왜냐면 저거는 지금 와, 미쳤네 이거. 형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형 너무 무리하지 마요. Oh man.
우와. 우와.
와,
대단하다.
진짜 저게 돼?
이거는 오백이 넘겠는데?
오백 킬로그램? 저 내, 내가 한번 해볼게.
발뒤꿈치.
꿈쩍도 안 하는데? 와, 이거, 오, 형, 형 온다, 형 온다. 도망가, 도망가. 나도 만약에 여기 살면 여기 나와서 운동할 것 같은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어, 굳이 돈 쓰지 않고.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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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지금 내가 너무 나오나? 어. 오, 스케이트 배우나 보네. 오, Do you know 연아킴? 연아킴? 코리아. 연아킴. You don't know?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진짜 잘해. 오, 프로스펙스 정도는 된 것 같아. 아, 난 여기서 뭐 많이 까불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도망가자.
아, 무릎으로 하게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솔직히 무릎 달리기는 여기서 다 이겨. 체코제가 그 전의를 상실한 표정. 무릎 달리기 합니다. 네. 쓰리, 투, One, go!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에
오케이. 이 앞에 친구가 옛날에 막 popping도 하고 뭐 했대요. 그리고 이제 이 앞에서 살사 수업을 한대요. 되게 분위기 좋은 술집인데 여기서 이런 수업을 한다는 게, 여기 옆에 술 먹고 있고 여기 옆에서 수업. 아, one, two, three, four. 아, one. 아, two. 아, three.